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가격이 모두 공개되어 있고요. 매일매일 신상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고요. 제목 주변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누르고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제품별로 바로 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엄마들, 패션파워 트위키의 플리츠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빅 사이즈 엄마들을 위한 코디를 해드릴 거예요. 빅 사이즈 어떻게 하면 좀 몸매를 좀 이뻐 보이게, 내가 나의 몸매를 좀 더 감추면서 멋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좀 다양한 스타일의 제품들을 보여드리면서 어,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요거는 기본 스타일 나시 원피스인데요. 기본 스타일 나시 원피스, 요것도 좀 고급스러운 걸로 갖고 계셔야 우리 엄마들 좀 약간 젊은 세대들 중에 이렇게 기본 스타일 플리츠를 입었는데 어우 되게 막 속옷 다 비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지나가다가 어, 저 되게 많이 봤어요. 좀 약간 애기 엄마인데 유모차를 끌고 가는데 그때 좀 한여름이었는데 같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플리츠 원피스 단색을 입고 있는데 어, 막 속이 너무 다 보이더라고요. 막 진짜 막 브라자 빤스가 막 다 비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좀 민망했던, 좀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그렇게 주름옷 싸다고 싸구려 입지 마라. 너 지금 너 브라자 빤스 다 비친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싶었는데 이게 뭐 초면이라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너무 홍보하는 것 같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저희가, 저희도 이렇게 그 단색의 제품들은 이게 비침이 없을 수는 없어요. 이게 왜냐면은 주름옷 자체가 혹겹이잖아요. 이게 주름이 잡혀 있는데 이게 막 안감 달린 옷이 흔치가 않거든요. 있긴 있어요. 가끔 저희 뭐 바지 중에서 저희가 저희 영상 보시면은 그 빤스가 비치지 않은 흰 바지 뭐 요런 어, 그 되게 인기 많은 영상이거든요. 제가 그 영상도 같이 링크에 어, 올릴 테니까 더보기 클릭하셔서 어, 관련 영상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안감이 달린 옷이 가끔 나오긴 나오는데 거의 막 구십구 퍼센트는 안감이 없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뭐 속옷을 좀 잘 입으시는 수밖에 없어요. 뭐, 뭐, 속 원피스를 입으신다거나 그러셔야 되는데 저희가 검정색은 웬만하면 비침이 없습니다. 제가 입고 다니는 옷들 중에 이거 제 옷이거든요. 요거 다른 컬러도 되게 많아요. 뭐 애플그린색, 뭐 핑크색, 핫핑크, 뭐 연두, 찐녹, 파랑, 빨강 막 엄청 많아요. 그런 거, 어, 컬러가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어, 요거 스타일, 기본 스타일이지만 퀄리티가 매우 매우 훌륭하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어, 이마, 이왕 입으실 거면 트위키 플리츠, 어, 요 기본 스타일 나시 원피스를 입으셔라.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빅 사이즈 엄마들이 진짜 멋을 낼 수 있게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막 우리 엄마들이 안에다가 요 까만색 나시 원피스를 입었어. 근데 요 상태로 다닐 수 있는 엄마들이 흔치가 않죠. 저는 키가 되게 작긴 한데 말랐어요. 마른 편이에요. 그래서 전 요 나시 원피스로 이 안에 입은 거 제 거거든요. 제가 지금 안에 나시 원피스를 입힌 상태입니다. 요거 제 거예요. 저는 요것만 입고 진짜 잘 돌아다니거든요. 부산 갔다가 일본 갔다가 홍콩 갔다가 진짜 요 원피스로 진짜 말 원피스로 진짜 잘 다녀요. 요 제 거예요. 어. 근데 우리 구구 사이즈 엄마들이 요걸 입었어. 그럼 한여름에는 그냥 다니셔도 돼요. 한여름에는 누구나 나시 원피스를 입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그냥 다니셔도 되는데, 요 좀 살짝 요거 나 봄 가을에도 좀 입고 싶어. 나 요거 큰맘 먹고 옷 한번 샀는데 요거 봄 가을에도 입을래 하시는 분들은 위에다가 요런 어, 칠부 소매의 롱 블라우스예요. 엉덩이 다 가려요. 엉덩이 다 가리고 약간 허벅지도 가렸어. 요런 거, 어, 롱 블라우스 입으신 다음에 이 원피스 기장은 절대 아니거든요. 어, 요 롱 블라우스를 위에다가 이렇게 덧입어 주시는 거예요. 요거는요, 칠십칠 사이즈밖에 안 되는 마른 엄마들한테는 커요. 어, 저는 이거 너무 커서 못 입고요. 어, 칠십칠 사이즈밖에 안 되는 마른 엄마들한테는 크니까 한 팔십팔 사이즈에서 구십구 사이즈, 이거는 제가 구십구 사이즈 초강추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구십구 사이즈 엄마들 초강추, 팔십팔 사이즈 엄마들 중에 좀 옷을 좀 약간 여유 있게 입는 거를, 나는 좀 답답한 건 못 입겠어, 난 좀 여유 있게 루즈 핏으로 입는 게 좋아 하시는 팔십팔 사이즈 엄마들한테 초강추 드리는 그런 제품이니까요. 어, 칠십칠 사이즈밖에 안 되는, 어, 마른 엄마들은, 어, 요거를 좀, 아, 나 좀, 어, 오버핏으로 좀 박시하게 입는 거 좋아해 하시는 분들만 구매를 하시면 돼요. 이게 막 크면 큰 대로 입어라 이런 뜻이 절대 아니에요. 제가 미쳤습니까? 어. 그러니까 요거 원래 크게, 원래 박시하게 나온 스타일이다. 요거는 제가 구십구 사이즈가 넘어가는 엄마들한테도 초강추하는 그런 롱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나염도 너무 이쁘죠? 이거 흰색도 되게 이쁘거든요. 네, 흰색은 저희 사이트에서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흰색도 되게 예뻐요. 좀 약간 칠십칠 사이즈 이하의 마른 엄마들은 흰색 입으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네, 흰색도 이렇게 까만 원피스 위에 레이어드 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은요, 요 까만 원피스, 야, 너 원피스 샀니? 이런 소리 들어요. 솔직히 블라우스보다 원피스가 더 비싸 보이잖아요. 어, 뭐 매장 가셔도, 어, 원피스가 블라우스보다 더 비싸죠. 원단이 더 많이 들어갔으니까. 네, 이렇게 되면은 어, 너 티셔츠 샀니? 이게 아니라 어, 너 원피스 샀니? 요런 느낌. 음, 요런 좀 더, 어, 뭔가 좀 돈을 많이 쓴 느낌 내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요 블라우스는 또 단독으로, 어, 레깅스 위에 입으셔도 되고 그냥 일자 바지 위에 입으셔도 됩니다. 어, 요렇게 다양하게 블라우스를 꼭 바지 위에만 입지 마시고요. 요렇게 나시 원피스 위에다가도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요 아우터도 제가 세일로 거의 원가도 안 되는 가격에 그냥 한 장 남은 거 판매하는 거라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에는 요 아우터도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요 까만색인데요. 진짜 열심히 잘 팔았네요. 요거는 제가 서비스로 드린 적도 없거든요. 근데 엄청 잘 팔렸습니다. 요거 제 동생이 어떻게 입고 다니냐면은 걔는 레깅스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밑에다 쫄바지를 입고 요거를 단추를 채워갖고 입어요. 그러면 롱블라우스거든요. 뭐 단추가 요렇게 허리 부분까지밖에 안 돼 있는데 어차피 뭐, 음, 요렇게 단추를 위에서부터 다 채우다 보면은 여기도 그냥 다 여며져요. 요게 가오리 소매인데다가 어, 기장도 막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길어가지고 진짜 제 동생처럼 걔도 뚱뚱하거든요. <laughs> 애 낳고 뚱뚱해져가지고 그 살이 안 빠져요. 어, 원래 되게 저보다 말랐었는데, 어, 그렇게 됐네요. 어, 요거 되게 가오리 핏인데 요렇게 선이 이렇게 아웃솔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다 이 요렇게, 어, 요 부분을 기준으로 가로주름과 세로주름이 나뉘어가지고 디자인도 되게 재밌고 입었을 때 엄청 편해요. 여기가 가오리가 요 어깨 라인 아예 없고요. 이렇게 암홀까지 이렇게 늘어나서 엄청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어, 요거 그 색상도 블랙이라서, 어, 우리 엄마들이 많이 선호하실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입는 거는 좀 패스했어요. 저는 좀 작은 옷도 입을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요것도 역시 좀 빅 사이즈 엄마들이 어, 내가 안에 나시 원피스를 입었는데, 어, 요렇게 좀 더 멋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정말, 어, 강추드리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까만 나시 원피스가 있는데 구-, 굳이 제가 저희 거를 반드시 사셔라 요거는 절대 아니에요. 어, 나 있는데, 어, 요거를 뭐 어떻게 좀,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박시한, 어, 원피스가 좀 슬림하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물론 저희 요 원피스는 슬림하게 빠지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이 원단의 폭을 보여드리자면은 그냥 놨어요. 그냥 놓은 상태예요. 제가 요걸 살짝 그냥 들어볼게요. 제가 막 땡긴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어차피 한 손으로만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절대 땡길 수가 없어요. 그냥 들었어요. 그냥 원단 폭이 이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몸매 라인이 드러나실 수는 있죠. 요렇게 오오 사이즈 모델이 입은, 마네킹이 입은 것처럼 요런 핏이 안 나올 수도 있죠, 당연히. 하지만 막 딱 달라붙는, 막 진짜 막 그 랩으로 싼 것처럼 이렇게 딱 달라붙는 <laughs> 핏감은 절대 아니다. 이렇게 흐늘흐늘할 정도로 원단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기본 구구 사이즈 정도는 그냥 여유 있게 입을 수 있는 핏감이니까요. 뭐 기본 스타일 원피스를 하나 꼭 사고 싶다 하시면은 트위키 플리츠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컬러가 이렇게나 다양합니다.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그냥 까맣게 갈래다가 어, 빨간색, 어, 요거 와인색인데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구 사이즈를 보여드리는 김에 보여드리는 건데, 제가 저번에 홍콩에 갔더니 이 제품이 블랙, 차콜 색깔은 진작에 품절되고 없고 와인이랑 브라운이 있었는데 브라운은 좀 몇 장 있더라고요. 뭐 한 두세 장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제꼈고, 이 와인색이 last one 딱 한 장 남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쟁겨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구구 사이즈 넘어가시는 엄마들 중에, 요 구구 사이즈 넘어가요. 네, 구구 사이즈 넘어가시는 엄마들 중에 어, 뭐 원피스 하나 좀 쨍한 거, 어, 쨍한 컬러로 하나 갖고 싶다 하시면은 요 와인색, 어, 빅 사이즈 원피스 제가 적극 추천드리거든요. 어, 요것도 몸매 라인 하나도 안 드러나고요. 엄청 시원해요. 원단이 그냥 일반적인 그런 폴리 원단 아니고요. 요거는 살짝 비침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것도 요 헤링본 주름이 워낙 깊어가지고 그 이 주름 자체에 그림자가 지더라고요. 그 주름 자체에 그 그림자가 질 정도로 엄청 깊은 주름이라서 깊고 엄청 쨍쨍한 주름입니다. 어. 그래서 뭐 구구 사이즈 넘어가시는 엄마들 중에 아, 나 그냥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몸매 드러나지 않는 원피스 단색으로 된 거 하나 입고 싶다. 근데 뭐 검정은 싫다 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요런 거 진짜 흔치 않고 요거 last one 딱 한 장 남은 거니까 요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블랙 그레이는요, 예전역이 품절되고 없어요. 저희도 못 팔아서 너무 아쉬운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구구 사이즈 넘어가는 엄마들이 많잖아요. 진짜 많거든요. 저희 단골 손님 중에도 되게 많고. 그리고 뭐 칠칠팔팔 사이즈의 날씬한 엄마들이지만 옷을 좀 박시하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엄마들도 이런 디자인 되게 선호하시는데, 저희도 요거, 어, 거의 품절 임박이라 매우 매우 안타깝습니다. 아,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ove you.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